매너 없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.
이 보면 싹 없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.
그래서 제가 우리 그 젊은 미생들한테 권하고 싶은 거는, 이 사람 힘들면은 한 번쯤 절대 안 잘립니다. 상당히 많은 미생들이 직장에서 여러 가지 대우나 평가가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. 나는 실력 있는데 알아주지 않아. 그게 인사 고과에 반영이 안 돼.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. 근데 실력의 개념이 뭐냐? 크게 보면은 그런 것까지 다 들어가는 건 실력이죠. 고스톱 칠 때 이 얘기를 하지 마. 업무 능력이라든지 실적이라든지 이런 걸 흔히들 실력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에 못지않는 실력의 요소를 차지하는 것이 나는 그 사람의 자세, 마음 이런 거라고 봅니다. 예를 들면 과장님 축구는 잘하시네요. 그래봐요. 그게, 그게 칭찬입니까? <laughs> 그게 비난입니까? 그것보다는 과장님 축구도 잘하시네요 하는 게 이게 긍정 마인드거든요. 제 아는 사람 중에 하나는 매일 한 번씩 그 자기 거울 또는 차 안에 혼자 있을 때 미친 사람처럼 막 웃어요. 웃는 연습을 하는 거죠. 자세가 몸에 배가지고서는 남들이 조금만 얘기해도 잘 웃어주거든요. 그것도 아주 반대서 웃어주니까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.
아, 그럼 하고 중요한 거예요. 그 리액션, 리액션.
예.
우리 웃음 연습 한번 하고 합시다. <laughs> 이게 웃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
결국은 이런 게 평판이거든요. <laughs> 좋은 평판을 갖는 거, 이것도 실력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죠.
실력이 무엇이냐? 기본적으로 저는 일을 되게 하는 능력이라고 생각해요. 문제는 이제 바로 일을 되게 하는 능력은 기본적인 능력이고, 좋은 평판, 그 reputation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 사람 어때? 했을 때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아, 저 사람 정말 괜찮아, 이 정도로 나와야지.
그런 평판이라는 것이 어떤 것으로부터 그런 좋은 평판을 얻을 수 있느냐.
태도라고 생각해요. 일에 대하는 태도, 그 다음에 사람을 대하는 태도, 자기 삶을 대하는 태도. 그게 이제 중요한 요소가 긍정이라고 생각합니다.
나랑 비슷한 얘기하네.
내가 메모해 와서 그 얘기 하려고 그랬더니
어쨌든 내가 볼 땐 태도가 중요하고,
우리 동양 고전으로서 지난 한 이천 년 이상 잡아온 논어에 보면 마지막 페이지 마지막 줄에 이런 게 나와요. 지명과 지례와 지언이 나옵니다. 지명, 자기가 하고 있는 일, 내가 대리가 됐던 과장이 됐던 자기의 지금 직분에 대한 확고한 그런 사명감을 가진 사람은 환영받으리라고 나는 생각해요. 두 번째가 지례인데 예의 없는 사람하고는 대화가 잘 되지 않죠. 아랫사람에 대한 예의, 윗분에 대한 예의, 동료에 대한 예의가 있어야죠. 세 번째가 지언입니다. 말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바로 요즘 이야기하는 의사소통이죠. 상하 좌우 또 대외관계에 이르기까지 자기가 의사를 뚜렷하게 소통할 줄 알아야 돼요. 지명, 지례, 지언은 처세의 근간이 될 수 있구나. 그래서 논어는 마지막을 이것으로 결론 내지 않았는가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
지언, 지명, 또 하나 뭐라 그러지?
지레.
지뢰. 야, 이거 정말 멋있는 얘기예요.
그런데, 그런데 실제 우리가 살다 보면 매너 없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. 사실 이
많지요.
이 보면 싹 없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. 이거를 대처하는 방법이 나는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. 첫째는 무시하는 거예요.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하루 종일 시비가 그치지 않더라도 대꾸치 않으면은 자연히 사라지리라. 그거 딱 믿고 그냥 무시해버리세요. 그게 힘들다면은 예를 들어서 너는 도대체 머리를 어디다 두고 댕기느냐. 과장님, 머리를 어디다 두고 댕긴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? 하고 딱 반문하는 거예요. 정식으로. 그걸 막 대들듯이 하면 이거 싸움밖에 안 돼. 그 순간에 이 상사는 생각을 한번 다시 하게 되죠. 제대로 되지 않은 상사라면은 반발하겠죠. 그럼 반발하는 상사는 무시해버리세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말을 할 때 다른 사람들이 듣도록 하라는 얘기예요. 예를 들어서 과장이 어떤 여자 직원에게 아유 내가 이래서 저 애엄마는 안 쓴다니까. 그럴 때는 주변의 사람들이 다 듣도록 잘 못 들었습니다. 다시 한번 좀 들려주세요. 주변 사람들이 딱 그 좀 집중을 할 것 아닙니까? 그 자리에서 정말 대놓고 똑같은 말을 할 수 있는 상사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. 그렇게 험한 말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은 그 사람 자체가 약한 사람이에요. 약하기 때문에 강하게 나가면은 반드시 시정되게 돼 있다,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합니다.
저는 비교적 큰 조직에 있었기 때문에 윗사람 중에서 참 힘들었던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그 젊은 미생들한테 권하고 싶은 거는 윗사람 힘들면은 받으세요. 한 번쯤 받아가지고서 절대 안 잘립니다.
우리 그 조 회장은 공직에 계셔서 그런 얘기를 지금 해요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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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제 한 번은 내가 정색을 하고 문을 딱 닫아 걸고 내 밑에 사람 나가라고 지난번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, 않으셨습니까?
민간기업은요 그렇지도 않아요.
제가 뭐 잘못됐습니까? 그러니까 오, 이 사람 왜 이래 왜 이래 하면서 달라지고 또 그게 그 사람들도 아무 생각 없이 그게 반복적으로 소위 학대성 심리라든지 다 전체를 위한 생각이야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건 일깨워 줄 필요가 있어요. 그 받은 사람이 괴롭냐 바친 사람이 괴롭냐. 나중에 보면 바친 사람이 훨씬 더 괴로웠던 거예요. 훨씬 더 그간에 눈치를 보게 되고 괜히 또 딴 데 가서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하나, 저걸 풀어줘야 되는데 하는 이런 경험을 제일 많이 했고, 전국의 미생들한테 <laughs> 말씀드리지만은 속 끓이면은 자기 병 생깁니다. 필요할 땐 받아버리시고 받으면 꼭 그건 긍정적 효과가 온다.
근데 나는 다른 측면을 한번 얘기하고 싶어요. 그런 분들하고 좋은 인연을 맺으면요, 훨씬 더 가깝고 그런 분들이 오히려 훨씬 더 부드럽고 약한 부분이 더 많은 분들이에요. 자기가 업무를 어느 정도 완벽하게 처리하면 상사들의 사랑을 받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최고의 처세술은 getting things done, 일을 잘 종결하고 마무리 짓는 이런 능력을 갖췄을 때 상하 좌우에서 평판도 좋고 이제 사랑받게 되죠.
이제 부하와의 관계는 우리가 상사로서의 입장 아니에요? 두 가지 리더가 있다고 난 생각해요. 밑에 있는 부하를 이용하는 리더, 밑에 있는 부하를 키워주는 리더. 부하를 이용만 하고 관리를 제대로 해주지 못하는 리더는 그 가능한 한 헤어지는 게 낫습니다. 부하가 고민이 있고 또 능력이 모자라고 어려움이 있을 때는 그런 사랑을 베풀어 줘야 리더도 존경받고 따라주는 그런 리더가 될 수 있다고 난 생각해요.
다시 말하면 그 조직원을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환경과 풍토와 토양을 지금 만들어줘야 되고, 그런 결국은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윗사람은 아랫사람을 키워줘야 되는데, 제일 중요한 거 정말로 진심으로 키워줄 생각이 있어야 돼요. 할 수 있.
그건 이제 윤리적인 얘기고 그래야 된다는 얘기인데, 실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에서 난 다시 강조하지만 받으라고 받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<laughs> 받으면 분명히 그건 효과가 있...
그랬을 때 요새는 좋은 시스템이 있어요. 삼백육십 도 평가도 하죠. 윗분이 밑에 사람만 인사고과라는 게 아니고 동료나 밑에 사람이 윗분 평가를 하는데, 그래서 오히려 그 상사가 불이익을 받고 회사를 떠나게 돼요. 그래서 나는 그런 다면 평가를 통해서 얼마든지 보호가 되니까 그 직장이 소중한 직장이라면 인내심을 좀 갖고 그것도 겪어내는 용기도 필요하다 이거죠.
다면평가. 예, 예. 저, 저리 싫어도 죽은 떠나면 안 된다.
그래서 그럼요. 그러다 보면 진정성을 가진 사람이 이기게 돼 있어요.
제가 이제 서른다섯 살에 지금 사장이 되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견제와 그 시기와 질시를 받았겠습니까? 그래서 내가 키가 안 컸어. <laughs>